자, 광야 40년 동안에 이스라엘을 그렇게 끌었던 그 빛이 우리의 이 광야 인생을 이끕니다. 어디로 이끈다고요? 너희들이 기대치 않는, 상상할 수도 없는, 니들이 원하지 않는 길로 우리를 이끈다 그랬어요. 성경에 그렇게 쓰여 있으니까 여러분이 당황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내 인생이 왜 이렇게 꼬이느냐 불평하셔도 안 돼요. 성경에 그렇게 써 있는데 꼬이긴 뭘 꼬여요. 왜 교회의 탄생에 불의 혀가 등장하는지 아시겠죠? 왜 빛이 등장하는지 아시겠죠? 우리가 그렇게 창조되었기 때문에 그래요. 에베소서 5장 8절 너희가 전에는 어두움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해라. 착하게 살라는 거예요. 마태복음 5장 14절 보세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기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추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추게 하여 저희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어떡하죠? 착한 행실이라 그러는데 이 착한 행실이 뭐예요? 마태복음 16장으로 가보세요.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 각 사람의 행한 대로 갚으리라. 착한 행실을 하라는 거예요. 안 그러면 다 죽여버리겠다는 뜻이죠. 행한 대로 갚으리라. 그러면 이 행함이 뭔지를 알면 착한 행실이 뭔지를 알겠죠. 성도에게 요구되는 착한 행실. 이 구절이 어디 붙어 있는지 연결해서 한번 읽어보세요. 마태복음 16장 25절부터 연결해 볼까요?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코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을 바꾸겠느냐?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에 각 사람의 행한 대로 갚으리라. 어떤 행함이에요? 내 목숨이 잃어져가는, 옛사람이 죽어가는 그러한 행함이 하나님에 의해 우리의 삶 속에 허락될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끌려가지 않는 자는 다 죽여버리겠다는 뜻이에요. 그게 착한 행실이라니까요. 그 행함이 없는 자는 다 죽여버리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인생이 이렇게 우울한 거예요. 그러니까 때때로 내가 이렇게 실패자처럼 패배자처럼 여겨지는 것입니다. 그때 사람들 붙들고 하소연하지 말라 말이에요.
그게 잘 가는 길이라고, 그게 착한 행실이라고, 그 삶, 그 행위 안 나오면 그게 빛의 행위, 빛의 자녀들의 행위라고 하는데, 그 행위 안 나오면 죽여버리겠다고 하는데, 그 행위가 나오고 있는데 왜 하소연하고 있냔 말이에요. 그 삶이 내 삶 속에 나오고 있는데 왜 하소연하고 원망하냔 말입니다. 여전히 이 형식화된 그림 속에서 내가 챙기고 싶어서 그러는 거 아닙니까? 이 그림 속에서 몇 년이나 살 수 있을 것 같으세요? 이 제프리 쇼의 작품 속에서 몇 년이나 살 수 있을 것 같으세요? 전우치는 그림 속에 500년 있었다는데, 그래, 500년 살게 해주면 만족하세요? 그리고 영원토록 지옥 보내면 괜찮아요? 그래도? 그림 속에서의 삶은 짧고 간결할수록 좋은 것입니다. 그리고 간편하고 간단할수록 좋은 거예요. 왜 그걸 실패요 패배로 인식을 하고 계십니까? 온통 교회에서 복음의 반대쪽에 있는 내용만 배워가지고 그러는 거예요. 예배당 안에서도 그걸 이해 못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지금? 예수님이 사도 바울을 빛으로 부르셔서 뭐라고 했는지 한번 보세요. 사도행전 9장 15절 주께서 가라사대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불렀다 그랬어요. 빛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해를 얼마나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불러놓고 너는 이제부터 해 받을 거야. 이거 말이 돼요? 이게 부르심이란 말이에요? 부르심이란 말이에요 이게. 내 옛사람이 해를 받아 결국 죽어야 그 자리에 하나님의 풍요가 채워지기 때문에 내가 너 이제 불렀으면 넌 이제 행복 끝 고생 시작이다. 예수님이 빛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빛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후서 12장에 보면 내가 사도다. 나는 부르심을 받고 보내심을 받은 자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그 증거로 뭐를 대요? 내 약함을 쭉 나열하잖아요. 약할 때 강함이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나의 약함을 부득불 자랑하리니 라고 이야기를 해요. 어떤 놈이 자기의 약함을 이력서에다 적어갖고 다녀요.
그건 다 감춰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사도 바울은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를 이렇게 부족하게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를 이렇게 약하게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기도를 하고 있다고요. 그리고 그걸 자랑한다니까요. 사람들에게 동네방네. 나 스데반도 죽였고 광주리 타고 도망갔다. 그리고 나는 죽을 때까지 돌로도 맞아본 적이 있어. 그리고 나는 배만 타면 배가 파손이 되더라. 그럼 사람들이 넌 참 재수없는 인간이구나. 그리고 자기를 폄하할 거예요. 고립시킬 거예요. 근데도 그걸 자랑한다니까요. 왜? 이게 내가 부름받았다는 증거야 라고 자랑한단 말입니다. 그러면 부름받은 여러분은 사도 바울처럼 그 약함을 자랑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걸 감추기 바쁘잖아요. 그러니까 풍경 속으로 들어가기가 너무 겁나니까 그림을 보면서 그걸 대상화시켜놓고 아유, 풍경처럼 그림처럼 아름다워 이러고들 앉아있는 거죠. 현실 속으로 들어가세요. 거기에서 여러분이 얼마나 추악한 존재인지를 경험하고 체험하세요. 그리고 거기서 터져나오는 눈물 닦지 마시고 그때 예수를 붙드시란 말이에요. 그 눈물을 하나님이 버선발로 뛰어나와 닦아주겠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게 요한계시록이잖아요. 그 눈물은 내가 닦아준다 그랬잖아요. 무슨 눈물? 이 세상에서 여러분이 무슨 뭐 시어머니에게 구박받고 자식 새끼 속썩이고 해서 그런 눈물, 흘리는 그런 눈물 말고 성도로서 내가 내 옛사람을 부인당해가는 그 삶 속에서 나에게 터져나오는 그 눈물, 여러분이 꼭 흘려야 된다는 말이에요. 그 눈물을 하나님이 닦아주겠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데살로니가 후서 1장 8절을 보세요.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을 복종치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주시리니 이런 자들이 주의 얼굴과 그의 힘의 영광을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으리로다. 영원한 멸망, 이게 얼굴을 떠난 거예요. 그죠? 빛을 떠난 거예요. 파님을 떠난 거죠. 근데 그런 자들이 뭘 안 믿는다고요? 예수님의 복음을 안 믿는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복음이 뭐예요? 예수님이 다 이루셨다. 그러니까 그 앞에 항복하자. 이게 예수의 복음을 믿는 거 아닙니까? 뭣들을 그렇게 하겠다고 난리예요. 그런데 복음의 핵심은 테텔레스타이, 다 이루었다예요. 석가모니의 유언은 계속 정진하라. 이게 기독교의 모든 종교의 핵심 교리예요. 계속 정진하라. 정진하여 뭐를 이루라는 거예요? 인간의 가능성과 이 세상의 가능성을 입증해내라가 계속 정진하라 아닙니까? 근데 예배당 안에서도 계속 정진하라요? 테텔레스타이 다 이루었단 말입니다. 예수께서 그 앞에 항복해 들어가는 거예요. 그들에게 진짜 자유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은 자들은 빛을 받았다고 하지만 그게 곧 저주인 거예요. 마지막으로 말라기 4장 1절 보세요. 만군의 여호와께 이르노라. 보라, 극렬한 풀무불 같은 날이 이르리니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는 다 초개 같을 것이라. 그 이르는 날이 그들을 살라 그 뿌리와 가지를 남기지 아니할 것이로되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이건 한의원 광고할 때 쓰는 광고가 아니에요. 빛이 오는데 빛을 받았다고 하는 인간들이 어떤 자들은 그 빛에 타 죽더라는 것입니다. 근데 어떤 자들에는 치료하는 광선이 돼요. 누구에게 치료하는 광선이 돼요? 내가 치료받아야 할 자입니다를 아는 자들에게 치료하는 광선이 되는데, 나는 이 빛으로 빛을 받았으니까 빛처럼 내가 살 수 있을 거예요 하는 자들이 그 빛에 타 죽는 거예요. 빛은 하나라니까요. 여러분, 지옥불이 뭐라고 생각하셨어요? 지옥불이 성령의 불이에요. 근데 그 성령의 불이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에게는 오물을 태우는 역할을 하지만 내게 무슨 오물이 있어요 하고 그거 감추는 자들은 같이 확 태워버린단 말입니다. 그게 지옥불인 것입니다. 지옥의 주인은 마귀라고요? 지옥은 하나님이 만드신 거예요. 거기에 통치자도 하나님입니다. 성령이 지옥을 다스리고 계세요. 근데 인간들이 그 앞에서 항복하지 못하니까 인간들의 죄와 허물을 태우려고 하는 그 빛이 그 존재 자체를 다 태워버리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처럼 됐는데 왜 나에게서 어두움과 흠을 찾으려고 그래? 이러고 나서니까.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항복하세요. 그 은혜 앞에 납작 엎드려서 예수의 십자가, 그 보혈의 공로, 그것만이 나를 살리는 것입니다 라고 고백하세요. 그 속에서 진짜 여러분의 착한 행실이 나오고 진짜 선이 나오고 진짜 영광과 가치가 여러분에게 주어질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